그 다음에 마지막 비밀 그룹이 있는데요. 비밀 그룹은 아주 철저하게 그룹의 멤버 제삼자가 못 봐요. 글도 못 봐요. 오로지 그룹의 멤버만 자기네끼리 뭡니까? 내용을 볼 수 있는 거죠. 됐죠? 우리는 뭘로 할까요? 우리는 다 열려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공개 그룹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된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. 만들기. 이렇게 누르면 돼요. 자, 그러면 새내기 이천 사람, 여러분 아이콘도 선택하랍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고르세요. 어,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. 그럼 그냥 확인. 됐습니까? 그럼 여러분 어, 새내기 이천 사람 with 커피 어때요? 우와, 그룹이 만들어졌네요. 그럼 그룹을 만들었을 때 왜 이메일 주소를 다 적었잖아요. 멤버에 추가시킬 목적으로. 그러면 그 멤버들은 여러분 여기서도 멤버를 더 추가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그 사람 메일은 어떤 식으로 뜨느냐면 이렇게 떠요. 제가 일부러 제 이메일을 썼는데요. 자, 이렇게 뜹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회원님을 새내기 이천 사람 with 커피 그룹에 초대했습니다. 보이죠? 이렇게 떠요. 네. 그러면 이걸 클릭하면은 상대방은 자, 여기 쭉 내려가면 이 메시지 아까 제가 쓴 거죠? 네, 바로 여기에서 그룹 가입 이걸 누르면 되는 거예요. 네, 이걸 누르면은 어, 현재 이 상대방이 이렇게 메일을 받고 이걸 클릭하면 이분이 해당 그룹에 가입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그룹에 우리가 그룹을 만들고 멤버를 초대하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참고로 더 추가할 멤버 있다면 여기다 이메일 주소를 써주시기 바래요. 아시겠죠? 자, 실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